안녕하세요, 왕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뭘 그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맨날 제품만 그렸었는데 조금 색다르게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뭐 어떤 캐릭터가 있어서 보고 그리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캐릭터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엄청난 강의는 아니고 나는 똥손인데 캐릭터를 그려보고 싶다, 정말 누구보다도 쉽게 캐릭터 그리는 방법 알려주면 안 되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 입니다. 아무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캐릭터를 그리시는 분들 대부분은 몸보다는 얼굴을 처음에 잘 그리고 싶어 해요. 저도 그래서 얼굴을 진짜 많이 그렸었는데, 물론 잘 그리는 건 아닌데 쉽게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을 했어요. 먼저 얼굴을 먼저 그리잖아요. 이렇게 예를 들어 얼굴이, 사람 얼굴이 동그란 사람도 있고 이렇게 타원형인 사람도 있고 가지각색의 얼굴이 있는데, 좀 기본형을 타원형으로 자꾸 생각을 해볼게요. 뭐 만화를 처음 배우는 책들을 잘, 잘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십자가 있는 게 있어요. 저 어릴 때는 무슨 뭐 따라, 무작정 따라 그려보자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는데, 보면 항상 이렇게 십자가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뭘까 그때는 몰랐어요. 물론 지금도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캐릭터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눈이, 얼굴은 이쪽을 향해 있지만 눈은 이렇게 이, 이쪽을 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얘는 지금 이렇게 이쪽을 향해 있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아래를 쳐다보고 부끄부끄 이런 식으로. 아무튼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화살표는 이 얼굴이 바라보는, 얼굴이 향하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렇게 타원을 먼저 그리고 십자가를 그려볼게요. 정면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립니다. 이 타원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삼 등분을 합니다. 삼 등분을 하고 삼 등분 되는 곳에다가 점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뭐가 될까요? 네, 눈이 됩니다. 굉장히 쉽죠? 눈 위에 뭐가 있나요? 눈 위에는 눈썹이 있습니다. 눈썹을 그려줍시다. 그리고 이 선과 턱 끝에 반을 잘라서 반보다 살짝 위지만 코를 그려줍니다. 코를 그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렇게 대충 그려주는 겁니다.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 코와 턱을 반을 잘라서 입을 그려줍니다. 이렇게만 그려도 어디 가서 와, 너 사람 잘 그린다 이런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잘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머리카락을 그려줄 건데, 초보자들이 가장 실수하는 게 무엇이냐, 이 머리카락을 가닥가닥으로 그리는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가닥가닥 그리면 사람 머리카락이 몇 개죠?
네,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 왼종일 그려도 뭔가 좀 탈모 같은 느낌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어, 탈모분들께 좀 제가 말 실수를 한 것 같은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어, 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쉽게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머리카락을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 덩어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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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마치 한입 베어 먹힌 것 같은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살짝 머리 형태가 조금 그 거시기 한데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조금 더 잘 보이게 그리고 싶으면 어떻게 하냐? 색칠을 합니다. 이렇게. 동양인은 대부분 검은색 머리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까맣게 칠해주면은 이질감이 굉장히 많이 사라져요. 그 상태에서 눈썹을 그려주고 눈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지금 이거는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코를 그려주고, 아까 전에 이렇게 가로로 그렸는데 이번엔 세로로 한번 그려줘 볼게요. 그 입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어때요? 정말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다 남자들이죠. 여자는 어떻게 그리냐? 여자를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자 그리는 거는 남자보다 조금 더 어렵습니다. 먼저 뭐 여자든 남자든 얼굴이 다 타원형이기 때문에 여자라고 얼굴 삼각형인 사람은 없잖아요. 뭐 역삼각형은 있긴 한데 뭐 그, 그건 일단 배제하도록 하고 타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십자가를 그립니다. 눈을 웃는 걸로, 그죠? 웃는 여자가 좋으니까 웃는 걸로 이렇게 해주고, 아까 했던 것처럼 속눈썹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고, 코 살짝 오뚝하게 이렇게 뭐 그럴듯해 보이게 그려주고 입을 그려줍니다. 입은 약간 빵긋 웃는 걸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그려줄 건데 대부분이 여자 머리카락에서 좌절을 합니다. 일단 그리기가 어려워요. 남자보다 어렵고, 음, 쉽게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 먼저 직선 하나 그려주고 위에서 아래로 한번, 위에서 아래로 한번 직선, 이런 식으로 직선과 위에서 내려온 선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앞머리를 먼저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옆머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근데 옆머리를 그리는 게 좋습니다. 왜냐? 턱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옆머리를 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어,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연습을 조금 해보시면 아마 되실 거예요. 여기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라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정수리에 점을 하나 찍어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여기까지 그렸으면은 턱을 그리면 되는데 턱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목을 그려야 되는데 목은 어떻게 그리냐, 얼굴이 이렇게 있다면 약간 얼굴이 흰둥인데 얼굴이 있다면 이렇게 해서 눈이 여기서 내려온다고 했죠. 눈이 삼 등분해서 눈이 있다고 했죠. 눈에서 그대로 쭉 내려오면 목입니다. 눈에 쭉 내려오면 목이에요. 이렇게. 근데 여자는 살짝 더 안쪽으로 넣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목이 얇고 약간 가녀리기 때문에 이렇게 목을 얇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아주 쉽죠? 그 다음에 어, 몸은 오늘 안 그릴 건데 대충 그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브이넥을 입혀주고 어깨가 좀 너무 넓으면 별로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체까지 그려서 약간 반명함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이렇게 옷을 그림으로써 어떤 효과가 있냐면 머리카락을 뒤에 안 그려도 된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여기 좀 허전하니까 튀어나온 머리카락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럼 굉장히 어색하지 않죠? 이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까 마찬가지로 칠해줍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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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주면은 조금 더 덜 어색한 사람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굉장히 쉽게 사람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금 더 고퀄리티의 사람을 그리고 싶다 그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심화 과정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심화 과정으로 어떤 걸 할 거냐, 기본은 다 똑같아요. 일단 여기까지는 계속 똑같습니다. 그런데 바라보는 게 정면이 아니라 정측면을 바라보도록 할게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쪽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정면에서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사람 얼굴은 이렇게 원기둥이죠. 아, 원기둥이 아니라 구죠. 구라고 한다면 여기랑 여기 이 지점에다가 점을 찍어줄 거예요. 여기랑 여기. 그리고 여기가 눈알이 될 거고, 살짝 눈이 좀 가까운데 어, 조금 얘를 멀리 이렇게. 네. 그리고 아까 했던 것처럼 반 잘라서 코가 들어갈 위치고, 여기도 입이 들어갈 거예요. 뭔가 벌써 사람 형태인데 좀 디테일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불투명도 낮춰주고 그릴게요. 아까 계속 그렸던 것처럼 눈을 먼저 그려줄 거예요. 눈, 속눈썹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웃는 거에서 눈알을 안 그렸었는데 여기서는 눈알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눈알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좀, 좀 더 디테일하게 이런 식으로 영역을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약간 환한 눈썹인데 좀 순한 눈썹 이렇게 그려줍시다. 어, 눈썹을 가까이 그릴 수도 있고 좀 멀리 그릴 수도 있는데 눈과 눈썹이 떨어지면은 조금 더 선한 느낌이 드는데 너무 많이 떨어지면 바보가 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코가 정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일자로 쭉 그렸지만 정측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아래에서 살짝 위를 바라보는 거기 때문에 콧구멍이 보일 수가 있는데, 자, 이 만화 캐릭터 보면 콧구멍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그리면 대부분 좀 어색해져요. 그런데 좀 내가 좀 잘 그릴 수 있다, 자신이 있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입을 그려줄 건데, 입을 원래는 위치가 코가 여기고 입이 여기인데 괜찮아요. 항상 상황에 따라서 음, 유두리 있게 변화한 자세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살짝 위쪽에다 그려보도록 할게요. 입을 이렇게 그릴 건데 좀 너무 천진난만해 보이니까 살짝 도도하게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에 화장을 해줄게요. 속눈썹, 속눈썹, 그리고 쌍꺼풀 그려주고 밑에 이렇게 그려주고 속눈썹 밑에도 하지 맙시다. 이렇게 하고 얼굴은 먼저 이마, 이마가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있겠죠. 그러다가 눈 옆에 살짝 들어갔다가 볼이니까 볼이 살짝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살짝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이런 식으로 얼굴이 생기는데, 일단은 나중에 이건 좀 더 다른 강좌에서 어떤 식으로 얼굴형을 잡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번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귀를 그리고 제가 귀 쉽게 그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귀 위치는 눈에서 끝, 눈에서 이렇게 끝 해서 귀를 그리는데, 귀를 쉽게 그리는 방법은 여기다가 숫자 오를 쓰면 됩니다. 오. 네, 귀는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눈 밑에서 목이 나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살짝 정측면이니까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정측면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목이 두꺼운데 좀 얇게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 상태에서 옷은 아까 브이넥 입혔으니까 이번에는 round neck, 이렇게 round neck을 입혀주고 살짝 후드를 입혀줍시다. 후드. 제가 패션과가 아니라서 옷은 잘 못 그리는데 후드를 이렇게 입혀줄게요. 어, 일단 어깨가 너무 큰데 이러면 좀 무서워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후드로 이렇게 하고, 후드를 가장 그리는 쉬운 방법은 바로 후드끈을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후드처럼 보여요. 이렇게 그려주시면 대충 뭔가 아, 후드 같은데? 이 정도 느낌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 보면 쇄골뼈가 있기 때문에 쇄골을 이렇게 그려주고, 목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뭐가 있는데 안 그려도 돼요. 이런 거는. 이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그려줄 건데 가장 중요하죠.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그리는 가장 쉬운 방법, 덩어리로 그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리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투블럭 이렇게 그려줄 수도 있긴 한데, 이러면 좀 처음에 그린 사람들은 이 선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대부분 실패를 하기 때문에 처음에 덩어리로 그리는 게 이렇게 좋습니다. 뭐 덩어리가 이렇게 삐죽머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바보 앞머리, 바가지 머리, 바보 앞머리는 좀 그렇죠. 제가 이 머리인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난 올림머리를 그리고 싶다 그러면 머리에 두상 라인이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너무 대충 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됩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아무튼 이 캐릭터는 음, 약간 남자들의 이상형, 긴 생머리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생머리인데 앞머리는 어, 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없이 긴 생머리. 벌써 거의 완성됐죠. 네, 여기는 안 그려도 되기 때문에 정말 꿀입니다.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을 한 가닥, 한두 가닥 정도는 이렇게 위로 올리고 나머지는 뒤로 넘기는 게 좋습니다. 약간 걸쳐서 넘어가는 것도 되고 그냥 넘겨도 되는데 좀 어색한데 지금 음, 덜 어색하게 하기 위해서 뭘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 머리는 약간 이렇게 하고 뒷머리를 그려서 뭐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여러 가지 머리가 여러 가지 머리 스타일로 베리에이션이 가능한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묶음 머리를 한다거나 이렇게, 뭐 아니면은 그냥 쭉 떨어뜨리면은 원래 일반적인 머리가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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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이 안 나서 이렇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르마가 있을 텐데 가르마 이런 식으로 가르마 태워서 그려도 되고요. 아니면은 조금 발랄한 캐릭터를 해보고 싶다. 차분한 거 말고 머리카락 이렇게 이런 식으로 퍼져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살려주시면 활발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런 포인트 같은 거 하나씩 이렇게 딱 주시고 이런 식으로 톡 그려주면은 정말 쉽게 완성을 했죠. 입술 밑에 밑입술 그려주고 눈에다가 포인트를 주는 방법은 눈 빼고 다 칠합니다. 이렇게 반사광 빼고 다 칠해주고 동공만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좀, 좀 뭔가 좀 귀여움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볼에다가 톡톡 톡톡 이렇게 해주고 목 밑에는 어두운 영역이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칭만 조금 해주면 뭔가 나도 전문가 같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목 같은 거에도 이렇게 주름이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어, 약간 네, 그죠? 중요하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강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캐릭터를 그릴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린다면 좀 더 디테일한 뭐 눈이나 코, 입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강좌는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